여길 못 나가겠어요. 아, 너무 억울해서 못 나가겠어요. 아유, 게임이긴 한데 <laughs> 게임 안에 사람 있잖아요. <laughs> 초행 할 수 있다. 와, 지천절기 본다. 와, 오셨어.
바보 멍청아!
어서 오세요. 잘 부탁. 분광은신을 보내 이걸? 야, 연속검이야. 맞아 이제. 아, 미친. 나 이거 몰라. 네. 헉, 오셨다. 오! 할 수 있다. 오! 아니, 뒤로 점프를. 이번에도 DB네요. 얼마 줬다니 누가 누구한테 돈을 줘요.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 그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살 수 있다. 그러니까 이 율무의 감옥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클리어할 수 있다. 이런 말을 제가 한번 산지트와 함께하는 즐거운 감옥 탐방. <laughs> 오!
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 오셨다. 끼야. 우울해요. <laughs> 우울해.
이번에는 틀리지 않겠다.
아, 아오. 너무 저한테 화가 많이 나고 내가 좀 더 잘했으면 깰 수 있는 건데 그럴 수도 있겠죠. 그럴 수 있는 건데 용서가 안 돼. 아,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생각이 드는 거죠. 아, 힐러를 잡는다고 값싸서 사람들 고생시키는구나.